네, 팔립니다. 대진첨단소재죠. 네, 공모가 밴드 하단 아래에서 결정이 됐고요. 주관사 미래죠. 네, 주관사는 미래인데 미래가 없나? <laughs> 왜 이렇게 결정이 됐을까요? 음, 공모가 밴드가 만 구백 원, 만 삼천 원이었죠. 네, 구천 원에 결정됐고요. 네, 이백칠십억에 결정이 됐고, 모집 총액이 어, 일반 투자자 칠십오만 주고, 음, 수요예측 경쟁률은 네, 오백칠십육이 나왔고요. 보통 예전에 오백칠십육 정도 결정돼도 네, 상단에 결정되는 경우가 많았었죠. 네, 가격 분포를 보면은 만 구천 원 미만이 대부분이죠. 어, 네, 그 이하는 아예 어떻게 됐는지 표시를 안 하네요. 음, 확약 관련해서 보면 이게 전체 물량이고요. 어, 위에가 네, 미확약입니다. 어, 채 한 삼 퍼센트가 안 되는 물량이 네, 확약이 들어온 거고, 음, 유통 가능 물량이 네, 이십, 아, 삼십일 점 육사 퍼센트고요. 음, 환매 청구권은 부여되지 않았고, 음, 요약 재무제표를 보면은 매출액 이백칠십억, 이백칠십억, 백칠십육억, 네. 이십삼 년 삼 분기까지 백칠십육억인데 이십사 년 삼 분기까지 팔십사억이죠. 매출이 좀 눈에 띄게 주는 듯한 모습인가요? 네, 백구십오억 손실이었고요. 네, 삼백이십삼억 손실, 십육억 손실, 오십육억 손실, 손실이 더 커졌죠. 음, 공모가는 현재 수익이 없기 때문에 이브이포 에비타로 탑머티리얼 더블유씨피 삼십일 점 오사 배로 계산이 된 거고요. 그 삼십일 점 오사 배가 그때 적용했을 때 시가총액이 삼천백억 정도 나왔고, 음, 하단이 사십일 퍼센트였는데 구천 원에 결정됐죠. 그러니까는 반토막이 난 거죠. 반토막이. 총 주식수가 천육백칠십만 주 정도 되고요. 네, 구천 원 계산하면은 천오백억 정도로 네, 평가가 된 거고, 음, 상장일은 네, 삼월 육일이고요. 단독 상장이긴 한데, 음, 공모주로 수익이 별로 없다 보니까는 리스크를 지고 청약하기에 조금 부담스럽죠. 네, 환불도 사 일로 길고, 일단은 뭐 어쩔 수 없이 뭐 감내할 수준으로만 받는 걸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음, 적정 수준에서만 네, 청약해야겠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